로켓? 언니? 언니? 언니?
어, 어,
누구지? 로켓아.
있었어?
산책. 언니 가고 있어. 일로 와.
하고 내가 안 내려가면 쳐다봐.
응.
기다려.
어, 그러네. 어머, 나도 기다려주는 거야?
어, 기다려.
아이고, 착해라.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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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로켓, 로켓, 이리 와.
언니가 부르잖아.
오, 이거 왜 있어?
도둑 들까 봐.
강아지 있어? <laughs> 강아지 흔적이 너무 많다, 야.
<laughs> 그러니까.
달려나오지 않는 거 뭔가 없는데? 있어? 없어. 이거 왜 있어? 어, 아니야, 이거 나 뭐 신어?
친구 강아지 한번.
어머! 얘 뭐야? 뭐야, 누구야? 어머, 얘 뭐야? 누구야? 누구야? 너 이름 말해봐.
잠시 맡아주는 거야? 아니면 너가 이제
로켓 잘 있었어? 어머, 얘한테도 핥는다.
이거 뭐야?
그니까. 아니, 그리고 동물 냄새가 나나 봐.
동물 냄새 나나 봐.
어.
어머, 어머, 뽀뽀도 해.
안녕. 너 이름 로케야?
로켓.
로켓이야? 안녕.
야, 그래도 무서워. 지금 꼬리 다 들어갔잖아.
어, 냄새 난다. 일로 와봐. 괜찮아.
짠.
고마워.
감사합니다.
멀리까지 와줘서. 이렇게 어둡냐? 얘
2차.
로켓 씨. 로켓 가자. 로켓. 로켓 이리 와. 이리 와. 안 돼. 왜 이렇게 얌전하지, 진짜? 어? 무슨 일이야? 로켓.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추우시면 안으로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강아지 괜찮아요?
아, 네네네.
네.
혹시나 해서요.
아, 안고 계시면 괜찮아요.
아,
왜냐면 걔가 어떤 성향인지 몰라서 제가.
아, 순해요.
<laughs> 항상 하는 말.
엄청 순해요.
순해요?
아니, 겁이 많아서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이만한 것 같긴 하네. 꼬리가 말아보이네.
아, 진짜 편한가 봐. 저 다리 저렇게 뒷다리까지, 뒷다리까지 저렇게 했어.
어, 시원한가 보다. 로켓, 좋아?
이제 관심 갖지 말자. 쉬라고.
어떻게 이렇게 눈에만 이렇게 있지?
안경.
진짜 신기하다.
어떤 남자애가, 안경 썼다!
몸이 뜨끈뜨끈하네, 잠 와가지고.
로켓!
<laughs>
로켓! 왔어? 아? 어디 갔다 왔어? 응? 어디 갔다 왔어? 어디 갔다 왔어?
아이, 좋아.
오늘 다이소에서 지금 새 쇼핑을 했다 내가.
우와.
근데
그러네. 자, 우선 우리 짠 합시다.
이거 우리 거, 내 거.
그러니까.
아, 너가 찍을 거야?
짠.
짠.
진짜 순하다.
진짜 순하다.
덩치도 커가지고.
오. 그래, 이래서 외모만 보고 평가하면 안 되는 거야.
그니까. 봐봐, 이런 애는 <laughs>
<laughs>
등치가 커서.
어.
오케이, 기다려.
<laughs> 아, 이거 우리 초코도 좋아했던 거, 소세지인데.
이거.
언니 고마워 해, 로켓이.
고마워.
고마워.
로켓이 예뻐해주니까 좋다, 그치? 오케이.
아, 헷갈리실 만하지.
하네.
오, 닮았어.
예, 아니 너무 오래 맡으면 얘가 좀 그럴 수도 있으니까 물지는 않는데 팍 이렇게 하더라고.
조심. 응.
응.
닮았네.
진짜 닮았네, 점박이가.
예. 엉덩이 있는 데하고.
<laughs>
그러네.
응.
몰라?
개다이 잘했어.
탕 했다? 여기 눈 떨어져 그냥 둥 떨어질 거야. 어머. 그 동아리 보라색. 있을 거야. 비슷한 건 아니고.
언니? 로켓 언니 오는데?
덩덩덩덩.
같이 가서 앉아.
무섭나 봐. 쫄보예요. 무섭다. 무섭대, 무섭대. 점프해, 점프. 점프해. 잠깐. 엉덩이 들고.
다 그 강아지 거야.
그니까. 식기랑. 왜 안 놀아? 응? 이렇게 <laughs> 왜 안 놀아? 재미없어?
기분 좋다 지금 로켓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언제 편집할지 모르는 이 영상을.
로켓아, 누가 언니 옆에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으래?
항정이라는 설명도 오디오로 좀 넣어주세요.
아이?
이것은 항정. 와우. 오! 언니 원래 술 기운 살짝 있어야 댄스 게임 잘할 수 있는 거 알죠? 언니 너무 멋있다. 그죠? 맞아. 중요해. 나는 여러분들 취한 모습 잘 구경할게.
엄청 많아. 나 누구니?
언니한테 있어야 그늘을 할 수 있어. 이리 와. 앉아.
어이구 착해. 어우 착해.
아, 여러 가지구나, 그것도.
이유가 있었어.
이유가 있구나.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먹어요.
짠. 로켓.
아, 예뻐라.
사진은 안 담겨.
물 먹어. 물 먹어.
물 좀 먹어봐.
아, 도망가지 마. 가버린다.
물 주는 거야.
안 먹은데. <laughs>
강아지야. 안녕. 우리 또 만날 수 있을까?
로켓아,
잘 가.
우리 광양에서 또 만나? 우리 로켓이 잘 있어? 응? 잘 지내?
로켓. 나는 널 볼 수 있을까? 조심히 가. 알았지?
로켓이, 아이 신나요. 아이고 예뻐라. 지지, 지지, 안 돼.
못 가나 설마? 이렇게? 오. 오.
기능에 이상이 있는 분에게는 치명적인.
수고했어요.
에이, 지지. 배 깠어.
나 아나 봐.
Your own name. But before you dwell in that house forever,
오늘따라 별나서 불안해하는 것 같아.
listening to some slow tracks.
원래 없다고 이렇게까지 막 불안해하진 않았잖아.
아니, 근데 얘 이러더라. 없으면. 광양에서도 사라지면 이래. 이 말을 안 믿어.
근데 약간 눈 땡그란 게 진짜 초코 닮은
그래, 초코 닮았다니까. 꼬리.
아니, 이쪽에서 많이 올라오셨네.
그랬네.
왜냐면 우리도 약간 원장이 누가 오냐에 따라서 이게
네.
어머, 왜 이렇게 조그매? 조그매요? <laughs> 아이고, 이거.
얘 저기 이름.
아, 로켓이었었어요.
예.
네. 아, 예, 이거 인식표 봤어요.
예, 오복이.
오복이. 예. 로켓. 일로 와봐. 어딨지? 너 이제 이름 오복이야. 응? 안녕.
어머.
보가. 이제 오복이래. 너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녔잖아. 이게 갖다 드리고 갈게요.
아니, 괜찮아요.
보가
아들이
아, 내려와요?
우리 보기 행복해. 응? 보가
내려올까요?
아니, 그냥 내려줘 주시면.
보기 사랑해. 응?
아, 예, 아이, 감사합니다.
이거랑 장난감, 그리고 먹던 간식.
아, 예. 그리고 혹시 저기
혹시 몰라서 기저귀.
연락드릴게요.
<laughs>
보가 잘 가잉.
너무 걱정 마시고요.
아.
안 울기로 했잖아. 또 하고 있어?
보고 있어.
이 강아지 왜 이렇게 예쁘지? 응?